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피씨방이에요?
네.
네, 많이, 많이 조용하다.
아, 구석탱이에 앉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캐리해주세요.
어디 가실래요?
어디 갈까요?
아, 저 배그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안돼! 베리니 파티다. 어디 가죠? 요대로 쭉 가서 프리모스크 가실래요?
그래요?
사람 많이 안 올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아, 많은데요?
마,
한, 한 있는데? 한 넷, 세 팀 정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건 생각보다 좀 많네. 큰일 났다.
아, 벌써부터 저렇게 싸워? 오, 피크이.
오, 쫓아온다. 무섭게. 오케이. 너무 무섭게 쫓아와서 울 뻔했어요. 아, 뭔 소리야.
이거 뭔 총이지?
저거 디피인가? 그거 같은데.
어허이, 무서워라.
제발 오지 마. 오지 말아주세요.
어, 내가 앞집에 꼭 있는 것 같아요.
네?
제 앞에 존버하는 애가
존버하는 애가 있다고요?
안 나오는데?
안 돼. 어디 있는데요?
앞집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쟤, 아, 그냥 가요.
앞집이요? 저거 도로 건너편에 있는 집이요?
네, 저기만 열려 있거든요. 왜 이렇게 안 나와?
그러면 굳이 싸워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어딘가에 차를 대놨어요.
여기. 저기 뒤쪽.
어디였지? 까먹었잖아.
카페 쪽이야, 카페 쪽.
아, 오케이. 이런 거 잘 기억을 못해서. 그러면은 어디 갔지?
오호이, 자빠질 뻔했네.
삼토바이는 매우 위험합니다.
<laughs>
그것만 타면 죽어가지고 이제 안 타요. 그러면 나 그러면 네.
박으셨어요?
아이, 저 작은 나무예요. 만렙이야. 안 풀어져요.
저거 보고 가볼래요?
어, 보급이요? 너무 멀지 않아요? 아, 여기 털려있다.
<laughs>
여기 앞에 집 털려있어요.
예.
앞에 집이라도 먹고 자기장 줄어드는 거 보고 이동하죠.
네, 안 털린 것 같은데요, 근데?
아, 뭐야. 어?
아, 이거 털렸다.
아, 털려있다.
여기 안에 있...
있는 거 아니야? 어떡하죠? 한번 안전 확인을 해볼까요?
그러죠.
노란 핑까지 한번 가보죠. 여기 너무 큰 원의 끝에 있는 건 안 좋으니까.
그렇죠.
어, 차소리. 야, 두 명이야, 두 명이야!
앞에 세웠어요.
어, 어.
아, 유엠피 더럽게 약하네.
어이, 아이, 감사합니다. 저 세상 갈 뻔했죠? 카고팔 쓰실래요? 어, 얘 보급 그건가?
그거 연기 나는데요? 하얀 연기.
어디요? 아, 뭐야.
앞에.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아니야, 아니야. 노란 핑까진 갈 수 있다. 누구 있나요?
아니요, 그냥 돌아보고 있어요. 안 털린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이게 세핑 다시아 있어요. 세핑 다시아.
세핑 다시아요? 그거 필요합니다.
저쪽에 세핑.
쪽으로 갔다.
저거 갈래요?
어디요? 보급?
바로 앞에 삼백이십.
가볼까요?
갖다 죽으면은.
죽으면 갑분싸지만 먹으면 행복하니까. 근데 저거 너무 집 쪽에 떨어지는 거 아닌가?
그럼, 어, 이거 왜 집, 집 안에 떨어지냐. 저, 저 지붕인데? 아니구나. 어, 에이유지인데 쓰실래요?
아니요, 저 어그는 잘 못 쓰겠어요. 오히려 반동이 없어서 잘 못 쓰겠어.
아, 그래요?
그러면 어차피 그 집에서 나와야 했으니까 여기 있을까요, 저희가?
왜요?
이 안에 차 넣어놔야겠다. 자기장 바뀌었다. <laughs> 저건 도대체. 아,
아, 바로 앞쪽이긴 한데.
여기
바로 앞이 평야예요.
해우소 여기 먹을까요?
그럼 지금 먼저 가서 먹죠. 저, 저 태워주세요.
오케이.
다시 버리려고요.
이거 근데 뚜껑 없어가지고 이 앞에 막아놔야 되나?
수류탄 들어오면은, 수류탄 들어오면 저희 좆돼요, 진짜.
응? 아, 저기 사람 두 명. 더블유 보이시죠?
아, 네, 보여요.
저 언제 잡지? 언제, 언제 때릴까요? 어, 지금? 아, 야, 이거 너무 좁다. 나이스. 근데 이거 차, 씨. <laughs> 너무 좁아서 앞으로 가질 못해.
아까 저희가 있던 집 아니에요? <laughs>
아, 아니, 어, 앞에 있는 해우소까지 빨리 옮길까요? 지금?
그러죠?
뭐, 집 쪽을 막아야 되나, 앞을 막아야 되나?
이쪽 와봐야죠.
좋아, 좋아. 빠른 이동.
아, 이거 앞에.
응? 사람. 하나 기절. 왼쪽.
어, 뭐야?
커. 안에, 안에, 안에 들어가요, 안에 들어가요.
어, 수류탄 맞, 수류탄 맞아.
이제 어디 보면 되냐면요.
잘, 잘.
두 명이 저 빨간 집 쪽이랑 아파트 쪽인데,
얘네,
아, 맞다. 템 볼 거 있나요? 뭐야? 저희 자기장 아니네요. 여기 해우소가?
네.
대박이네.
개이득이에요.
왜 이렇게 좋아? 빨간 집 애들이 네, 이 대 이 대 일인 것 같은데.
이 대 이 대 일 아닐까요? 아, 문 날아갔네.
네, 날아갔어요. 아까 수류탄 때문에. 또 던져! 안 돼. 아, 나무 뒤에 있다.
여기 있다.
오야.
기다려봐요. 저 수류탄 좀 깎게요. 아, 야. 나 수류탄 어디 갔어? 수류탄 들어왔는데. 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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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 아래 확인, 확인. 뭐야?
뭐야?
이거 오른쪽 아래, 어? 뭐지? 아, 이거 진짜 저도 뭔지 모르겠는데. 어? <laughs> 어?
아니, 아래쪽에 누워있는 것 같은데. 수류탄 아래 깎게요.
네.
삼.
뭐지?
와, 얘 어딨어?
여기 있다! 침착하게, 침착하게. 엎드렸어요. 나이스! 와!
수고하셨어요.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겼다. 재미있게 봐주셨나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벌써 목요일이에요. 여러분들 불금도 재밌게 보내시고 저는 토요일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어? 지금까지 여러분의 화, 목, 토를 책임지는 도스몬이었습니다. 바이바이.